안녕하세요. 펀북티비입니다. Smart Switch를 이용한 유선 데이터 이동입니다. 설정을 터치하십니다. 계정 및 백업에 들어갑니다. 이전 기기에서 데이터 가져오기를 터치하시고 데이터 보내기, 받는 폰도 설정, 계정 및 백업에서 이전 기기에서 데이터 가져오기 터치, 받기 터치하십니다. 갤럭시 폰이기 때문에 갤럭시 터치합니다. 여기에서 케이블 선택하십니다. 현재 폰의 충전 단자는 C타입이기 때문에 C to C 케이블이 필요합니다. 케이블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결이 잘 됐습니다. 보낼 폰에서 확인합니다. 가져올 데이터를 모두 찾았습니다. 세 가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선택하시고 다음을 누릅니다. 계정을 복사하실 분들은 복사하기, 건너뛰실 분들은 건너뛰기 하시면 됩니다. 다음을 터치합니다. 때에 따라서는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으니 충전을 충분히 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유선 데이터 전송이 완료됐습니다. 완료, 홈 화면에 이동. 감사합니다.